양재동 오토갤러리에 왔어요. 야, 오토갤러리 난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와본다. 옛날에는 진짜 여기서 차 한 대 사보겠다고 막 돌아다니면서 그랬던 적도 있는데 참 시간 빠르다 정말. 우리 상사가 어딨어?
지하 사 층이요.
여기 운전 잘해야겠다. <laughs> 다닐 때.
아, 여기 툭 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이제.
<laughs> 롤스로이스 막 보이고 페라리도 보이고 제일 싼 게 에스컬레이드 같은데 뮬산도 저기 두 대 보이고 막 이런데 툭 치면 난리 나겠네. 예전에 여기 차들 꽉 찼는데 재경이가 다 팔았나 보네. 너 다 팔았어?
얘가 다 팔았어.
제가 다.
진짜 많이 팔았다. 아베네스도 한 대 나갔네? 저 뒤에는 롤스로이스 고스트 블랙 배지잖아. 이것도 우리가 매입한 거잖아, 그치?
네.
어, 이게 DBS 슈퍼레제라인데 애스턴마틴 칠백이십오 마력짜리예요. 디비 일레븐보다 백이십 마력이 높은데 엔진하고 섀시는 같은 걸 쓰고요. 외판은 전부 다 카본이고 뱅기시처럼. 얘가 진짜 뱅기시의 후속입니다. 거의 신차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인데 옵션이 엄청 많이 들어가서 옵션을 많이 안 넣으면 사억 한 초반대 정도의 출고가 되는데 얘는 오억 삼천 정도 출고가를 가지고 있는 애인데 배기음 장난 아니네. 배기음이 걸걸하다 되게. 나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이 컬러 이름이 뭐야 이게?
레이싱 그린 계열인데 자세히 <laughs> 명칭이 있거든요.
응. Q 컬러잖아 이게.
옵션명인데.
이 컬러가 한 이천만 원 정도 하지 않나? 뭐 엄청 비싸. 이거 옵션 컬러야.
맞아요.
그리고 얘도 Q 옵션이잖아. 애스턴 마틴이 카본으로 들어가 있으면 되게 비싸. 요것도 카본이네.
네.
슈퍼레제라 써져 있는 것도. 여기도 다 카본이고. 근데 원래 뱅기씨도 그랬지만 얘는 이 외판 전체가 다 카본이야. 판넬 자체가 디비 일레븐보다 외판에서만 한 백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거든. 외판 전체를 카본으로 하면 가볍고 페인트 벗겨놓으면 간지는 나는데 문제는 뭐냐면 문콕 당하면 이거 진짜 머리 아파. 문콕 펴지지가 않아. 카본은. 문콕을 당하지 말자. 교환하면 가격이 엄청 많이 나오겠지. 이게 왜 오억 삼천이나 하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카본 가격이 진짜 높고요. 그 다음에 얘는 브레이크 캘리퍼 색깔 칠하는 게 다른 메이커에 비해서 너무 비싸요.
음. 어...
이게 그 칠백만 원 이상이에요.
펄 골드네요. 캘리퍼가 칠백만 원이라고?
저거만.
저 칠하는 게?
저거 칠하는 게. 어.
페라리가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 하는데.
근데 얘는 칠백만 원 막 이래요.
와, 왜 이렇게 비싸게 받아요?
맨날 항상 강조하는데 애스턴마틴 이게 비싸요.
색칠하는 칠백이면 납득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닌데.
하게끔 돼 있고요.
어... 디비 일레븐도 이런 방식인데 이게 다 카본이구나.
다 카본이고
이 밑에다가 방음재를 다 입혔구나. 여기 되게 가벼워요. 디비 일레븐 이게 무겁거든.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는데 확실히 무거워. 얘가 훨씬 가벼워요.
금색 골드 이거 오일 캡도 옵션이에요.
아, 이것도 이거 진짜 금, 금이라며. 이거 진짜 금으로 도금한 걸걸?
저게 금이야? 저거 바꾸자.
근데 이거는 금박으로 내가 알고 있어요.
음.
찾아보니까 진짜 금을 입힌 거야 이게. 와, 근데 여니까 간지다 얘는.
스트럿 바도 카본이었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스트럿 바가 카본이면 가벼운 게 있는데 쉽지 않을 거예요. 카본이 그래도 휘어지는 그게 있어서.
그러니까 간지용.
아, 간지용으로 위에만 씌워야지 이렇게.
그리고 얘가 이제 경쟁하는 모델은 페라리의 슈퍼패스트랑 비교를 하고요.
<laughs> 이렇게.
그다음에 좀 신기한 게 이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만 닫으면 그
오, 디비 일레븐 이거 없는데.
좀 희한한 옵션들이 있는데 좀 부족한 것도 좀 많죠.
도어도 소프트 클로징 없는 게 좀 단점이에요.
소프트 클로징 옛날 뱅기씨랑 디비나인에도 없어가지고 내가 물어봤었어. 이걸 왜 소프트 클로징 안 만드냐, 불편한데 지티카인데. 그러니까 걔네가 하는 말 뭐라는 줄 알아? 페라리도 없잖아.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리프트 기능이 없어요.
응.
옵션으로 추가할 수가 없어요.
아, 아.
굉장히 차고도 낮는데, 예, 엄청 낮아요.
차고가 낮아요 이게? 오, 차고가 낮네. 근데 이 정도면 요즘 지은 신축 아파트에 긁히진 않는데 신세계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런데 지하로 내려갈 때 그럴 때는 조금, 근데 이거 타고 가지 말라는 거 아닐까?
긁으면서 다니라는 거죠.
근데 밑에 플라스틱 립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멋있긴 해요.
이게 무슨 도어 이름이잖아요.
또한
또
아, swan door 이렇게 약간 좀 대각선으로 문이 열리는 swan door고 전체 섀시가 디비일레븐하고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실루엣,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디비일레븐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수완
근데 확실히 슈퍼레제라에만 넣는 옵션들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랑 이 시트 형상, 카본 파이버 여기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정말 럭셔리한 것 같아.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얘는 또 옵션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도 있죠.
옵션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죠.
애스턴 마틴에는 에이씨씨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 소프트 클로징도 안 들어가고 어, H, 에이치유디도 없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거.
요즘에 소비자들이 많이 원하는 옵션들이 얘네가 안 넣는다? 왜 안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얘네가 추구하는 게 레이싱 이런 거잖아. 애스턴 마틴이 뭐 럭셔리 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얘네는 기본적으로 레이싱에 포커스를 두고 차를 만드는 애들이야. 원래는 조금 더 스포츠를 더 지향하는 그쪽 컨셉인 거죠. 그런 것 때문에 일부러 안 넣는 것 같은데 약간 좀 시대착오적인 발상이긴 하지.
벤틀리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 이런 거로 넣으면 시트 마사지랑 통풍이랑 열선이랑 이런 게 다 한 번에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애스턴마틴 경우에는 하나하나 다 넣으셔야 돼요.
음.
그래서 stitching도 벤틀리는 패키징으로 들어가는데 애스턴마틴 같은 경우는 다이아몬드 이것만
음.
맞아요.
해도 사백 몇십만 원 내야 되고
아, 이게, 이게 사백 몇십만 원이야, 이게? 이런 게 이렇게 넣어주는 게? 다이아몬드 퀼팅, 이게 사백 몇십만 원이래요. 이거 넣는데.
퀼팅 넣고 싶으신 형 근데 트렁크에 소프트 클로징 들어간 거 아세요?
어. 어. 아, 트렁크는 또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어? 이것도 전부 다 보면 완전 다 통카본이야, 이것도.
예, 우산도 정품으로 들어가 있어.
아, 우산도. 여기 골프백 하나 들어가니?
안 들어가요.
어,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넣으면? 너무.
드라이버 빼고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산은 좀 저렴해요.
어, 어, 어.
사십사만 원.
우산이 사십사만 원이 비싼 거지, 야. <laughs> 애스턴마틴 이
네.
다 다 카본.
로고도 다 카본으로 해놨네. 야, 이런 옵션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들어가 있구나. 안 다치는데? 아, 어, 어, 어.
근데 이걸 너무 세게 닫으면 소프트 클로징 센서가 나가세요.
네가 나가봤잖아.
제가 나가봤죠.
그래? 아, 그래? 야, 루프 이 카본도 옵션이야?
칠백칠십팔만 원짜리 옵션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엠포 그냥 들어가잖아, 이게 루프 카본이.
아, 또 엠포랑 비교하면 안 되죠.
엠포는 좀 그렇죠.
아니, 이걸 기본으로 넣어줘야지. 지붕에 카본이 들어가서.
우리도 안 만들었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애스턴 마틴이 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렇게 다 옵션으로 넣고 이런가 불만 있는 것들이 있잖아. 너무 수제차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고 공장 한번 가보면 그게 좀 이해가 된다. 저 안에 있는 가죽들 있잖아. 할머니들 아줌마들이 앉아가지고 가죽을 하나하나 덧대가지고 진짜 이렇게 미신기로 돌리더라고. 나 그거 보니까 되게 신선했어. 그래서 조금 <laughs> 균일하지가 않아. 그게 수제차의 매력이기도 한데 요즘 사람들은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없으니까. 여기는 이중, 어, 이중 접합 유리로 돼 있어서 방음도 신경을 좀 많이 쓴 거 같고, 라이트 안에도 다 카본으로 돼 있어요.
이중접합 유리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네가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드는지는 이게 시그니처인가? 라이트도 디비일레븐랑은 다르게 이렇게 다이아몬드형으로 두 개가 딱 박혀 있어요. 이것도 지능형 헤드라이팅이죠, 이것도.
네.
아, 그리고 본넷 보면 사실 번호판이 여기 있어서 굉장히 좀 안타깝긴 한데, 와, 이거 옛날 자가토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네. 본넷이 되게 특이하게 돼 있다. 왜 이렇게 만든 거예요?
한준아 왜 이렇게 만들었어?
본넷이 왜 저렇게 만들었어? 새우깡처럼?
새우깡이요?
어, 새우깡 막 박아놓은 것 같아. 새우들이 막 뛰어다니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새우요?
어, 번호판만 없으면 이 본넷이 압도적인 느낌을 좀 줄 것 같아. 칼라는 되게 예쁘다, 진짜. 브레이크,
사백 얼마구나, 맞아.
사백사십.
어, 브레이크 캘리퍼 사백사십이랍니다. 넌 옵션표 어디서 구했어? 옵션표 어떻게 너한테 있어?
우리 핸드폰에 다 있어.
나는 왜 안 줘?
저도 안 읽잖아.
아니, 나 다 읽어.
저번에 저번 그거 그리고 단톡방에 공유돼 있어.
아, 옵션표 나에게 중요한 게 아니어서 <laughs> 안 읽었나봐.
거봐.
<laughs> 나 이거 시동 한 번만 걸어볼게. 아, 이게 애스턴마틴 키고요. 내가 디비일레븐 탔을 때 그 키랑 똑같네. 이건 플라스틱 키네. 저 안에 있는 거는.
그거 이제 플라스틱 키고요. 본 키 한 번도 안 쓴 거예요.
아, 이거 한 번도 안 쓴 거예요?
그 키가 바뀐 건 좀 아쉬워.
크리스탈 키 이렇게 놓는 거 애스턴마틴 구형들 보면 이렇게 넣거든요. 이렇게. 이게 너, 나를 너무 아쉬워요. 애스턴마틴의 가장 특장점이 감성이었는데 이게 없어져가지고 아쉬워요. 얘네는 가죽이 향도 좋은 것 같아.
이게 이게 또 오래 간대요.
아, 맞아. 나 예전에 디비일레븐 탔을 때도 이런 비슷한 가죽 향이 났어. 가죽에다 뭐 일부러 향을 바르나 봐. 향이 되게 좋아 진짜. 만져보면 이제 애스턴 마틴은 가죽이 진짜 좋아요. 촉감이 너무 좋아. 그렇지 않아요?
어. 음.
이런데도 다 가죽인데 일어났잖아요 약간. 근데 이게 진짜 사람이 손으로 어, 손으로 늘리면서 빠다질 막 하면서 이렇게 붙인 거야.
음. 늘린 거 아니야, 늘리고.
이 안에 이렇게 몰딩 뜯어보면 이 안에 다 붙인 자국이 있거든?
어? 야, 나 진짜 바보짓 했어.
왜?
여기 보면은 여기 고리 보여요? 이 고리로 양옆으로 본네트를 당겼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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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거 한 번만 누르면 되네.
이거 저거는 비상시에 쓰는 건데?
어, 왜?
아, 진짜?
아니 이거 디비일레븐, 디비일레븐도 여기 있어.
네. 이거 아니
나 한 번도 안 써봤어.
아니 그럼 우리한테 물어보지.
땡기니까 그냥 열리길래 그랬지.
저 비상시 그
물어봐야지.
어.
주유구랑 똑같아요, 형.
진짜?
저 너무 세게 당기면 팩토리 들어가셔야 돼요.
재경이가 차 다 망가뜨리네. 우리가 가져온 차들.
끊어진 적이 없는데?
<laughs> 튼튼하네.
튼튼하네.
내구성 좋네.
야, 그리고 네가 고장났지 내가 고장났냐?
<laughs> 뭐 어떤 거요?
아, 이런 거 바, 버튼 하나하나 되게 좋아.
그러니까 버튼 이런 촉감들 있잖아.
Jewelry. 음.
다이아몬드 knurling은 아니지만 그렇게 비슷하게 돼 있는데, 어, 아 이것도 또 옵션이네?
그게 인테리어 주얼리 팩이에요.
네.
네. 아, 이런 게 옵션이구나. 이게 옵션인데 걔네가 사백사십만 원.
아, 이런 것도 옵션이고. 이거 하나가? 아니겠지.
아, 이거 네, 여러 개 뭐 실내에 바른 가죽이 천삼백만 원어치 들어가 있고요.
인테리어 카본 패키지 같은 게 있겠지. 가죽이 뭘 바를 게 뭐 있어. 얘는 원래 가죽이 좋은데? 야, 천장에도 이게 들어가 있네.
원래 네. 천장 그게 삼백만 원짜리.
퀼팅이. 와, 이 퀼팅 이거 천장에 넣는 게 삼백이야?
퀼팅은 패키지고요.
와.
가죽이 천, 아니 삼백만 원.
여기는 알칸테라 가죽 이렇게 일부러 섞어놨네. 여기 시트 아래 이것도 다 알칸테라네. 고
스티어링 휠 옵션이 얼마인지 아세요? 칠백육십만 원.
카본 들어간 게?
카본. 이 컬러가 백십만 원이고 그리고 이게 육백칠십이에요.
카본이?
카본이랑 가죽이.
이거 좀 사기 아니냐? 왜냐하면 페라리에서 paddle shift 카본 넣어주고 여기에 엘이디 카본 다 넣어주는 게 그게 구백밖에 안 해. 해외에서 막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한다 하면 우리나라 들어오면 그게 옵션이 팔, 구백 정도 하거든. 시동을 걸어보면 요걸 누르면 돼. 이렇게 한번 누르면 디비에스 이렇게 돼 있고, 아 여전히 이 모니터는 적응이 안 돼요. 제가 예전에 디비일레븐 시승기 영상 찍은 걸 보면 center fascia 디자인을 좀 많이 깠었어요. 너무 벤츠스럽고, 벤츠도 뭐 S클래스나 이런 거스러운 게 아니고 벤츠 V클래스나 C클래스나 이런 데 들어간 것처럼 멀뚱하게 이거 하나 딸랑 있고, 이게 되게 생뚱맞잖아요 디자인적으로. 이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center fascia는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계기판부터 여기까지가 연결이 돼 있잖아요. 하나로 거대한 엘시디 판으로 돼 있고 굉장히 많은 다양한 정보들을 보여주는데 얘는 이렇게 별도로 돼 있어요. 왜냐하면 세시의 구조 때문에 아마 S클래스처럼 만들지 못했을 텐데 그렇게 만들려면 또 다 뜯어 고쳐야 되니까 얘네가 약간 원가 절감을 위해서 안에 있는 디자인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런 부분은 좀 비판할 수 있고 비판받아 마땅한데, 안에 있는 가죽 냄새, 그리고 정말 이 엄청나게 좋은 이 가죽들이 미친 듯이 둘러싸져 있어요. 안에 어떤 브랜드에서도 볼 수 없는 소재의 아낌없는 사용, 이런 거에서는 디비에스 얘가 최강인 것 같아요. 시트가 예술이에요. 여기도 엄청 폭신하고요. 여기도 되게 폭신해요. 이 안에 퀼팅이 돼 있으니까 훨씬 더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많은 옵션이 들어간 디비에스는 국내에서 이 차가 유일하다라고 하는데 진짜 옵션이라 이런 거 보면 대박이에요.
백인루슨이 천이백만 원이라고?
네, 천이백만 원.
옵션이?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건 뭐야?
수제 감성.
밑에 이 stitching을 보면 와, 이거는 진짜 그냥 수제로 박았어요. 삐뚤삐뚤해, 삐뚤삐뚤. 어, 이거 배기음 장난 아닌데?
엔진 필링 되게 좋다.
그쵸?
살짝만 밟아도.
디비 일레븐보다 훨씬 묵직한 것 같아. 토크 밴드 자체가 브이십이 육 점 영 트윈 터보 엔진 똑같은 엔진을 가지고 튜닝한 차일 텐데, 재현씨는 그래도 이 차를 좀 많이 타봤잖아요. 이거 어때요?
애스턴 마틴이 아무리 뭐 비싸고 뭐 거품이 있고 중고 감가가 심하다 이런 얘기가 있지만 막상 타고 다니면은 탈 때 처음에 이제 향기 때문에 냄새도 되게 좋아서 기분도 좋고 보이는 게 이게 다 자기 만족이잖아.
음, 어, 가죽 냄새 너무 좋아. 어.
어찌됐든 자기 마음대로 옵션을 넣을 수 있으니까.
그치?
그다음에 남들이 많이 안 탄다.
음, 희소성.
이게 너무 좋아.
부자들은 항상 희소한 걸 하길 원해.
저는 부자는 아닌데 <laughs> 아무도 안.
<laughs> 아, 이번에 반포로 이사 온다며.
네.
아, 난 강북 사는데 재경이 혼자 강남 살고, 난 가난한데 혼자 그렇게 돈 많이 벌면 돼?
미친놈인가?
<laughs> 내가 요즘에 드립력이 좀 늘었어.
어, 그러니까요. 어, 많이 늘었다.
<laughs> 어쨌든 이 승차감은 약간 딱딱하네.
지티 모드가 있는데도 딱딱하고 밴티지는 지티 모드가 없거든요. 얘는 있는데.
아, 재경씨 밴티지 탔었지.
음.
딱 비교가 되겠네.
네.
어때요?
초반에서 살짝 밟았을 때 그 부드러운 회전 질감이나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밟아봐야 아는데 이 차 말고 다른 차를 탔을 때는 정말 무서웠어.
음.
폭발적이었어.
저는 디비 일레븐보다 얘가 서스펜션 댐핑이 더 딱딱하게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세팅 자체가 얘는 달리기 위한 세팅으로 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죠.
있어요.
근데 스포츠 플러스 놓으면 은근히 딱딱해. 댐핑이 꽉 조여지더라고.
그런 것 같아요. 또 댐핑도 여기 서스펜션 조절 버튼이 있어가지고.
음, 음, 슈퍼레제라가 트랙에서 달리면 이게 상당히 빠르더라고.
네.
예전에 프로레이서가 했던 말인데 애스턴 마틴이 구형일 때는 자세 제어 장치나 이런 게 너무 형편없어서 진짜 무서웠대, 달리면. 근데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정교하게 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래도 요즘에 나오는 다른 브랜드의 차들보다 훨씬 무섭대. 근데 무섭다는 게 나쁜 의미로 컨트롤하기 어렵다는 거고, 좋은 의미는 훨씬 짜릿하다는 거예요. 지가 막 털리면서 잡는 느낌으로 탈 때 이게 되게 재밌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이제 벤츠 엔진을 갖다 쓰잖아요. 근데 벤츠는 정작에 십이 기통 엔진을 다 단종시켰거든. 그래서 더 희귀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순수한 하이브리드 없는 내연기관을 만드는 브랜드가 람보르기니, 페라리, 뭐 애스턴마틴 몇 개 없어요. 벤츠는 단종시키고 비엠더블유도 곧 단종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브이십이 자체가 럭셔리의 상징 아니면 구시대의 상징 이런 건데.
전기차 최근에 좀 많이 타봤거든요. 감성이라는 그 단어만 딱 빼면은 전기차가 이제 훨씬 좋아요.
음, 음, 음.
훨씬 빠르고.
그리고 에, 엑셀 밟을 때 네 바퀴에 모터가 그냥 바로 구동이 되니까.
네, 바로 구동되고 훅 나가는 느낌.
음.
그다음 미션도 없잖아요. 계속 나가니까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감성 때문에 이런 차를 타는 거지. 사실 뭐 빠르기만 하려면 타이칸이나 테슬라 타는 게 낫지.
맞아요, 맞아요.
감성이 아니면 슈퍼카를 뭐하러 타. 우리가 레이서도 아닌데.
맞아, 맞아. 이 마틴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진짜 감성 덩어리예요.
음.
누군가한테 보일 때는 단점밖에 안 보일 수 있지만 막상 타는 오너들은 만족도가 그래도 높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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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시장에 대세는 있어요. 시장에서 애스턴마틴 대세는 아니지.
맞아, 맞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사실. 가격대가 워낙 비싸고 하니까. 근데 희소성하고 얘네 특유의 감성하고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솔직히 슈퍼카를 고를 때 가장 큰 요인이 디자인이잖아요. 아벤이 그렇게 안 생겼으면 누가 그 아벤을 그 돈 주고 사겠어. 애스턴마틴 디비에스는 디자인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저거 거기, 저기 갖다 놨네? 저거 우리 집에 갖다 놨는데 왜 여기다 갖다 놨어, 저거?
니네 집에서 차 빼래요.
트리마제에서 차 빼세요 이러면서.
<laughs> 장기 주차했다고.
<laughs> 내가 그때 시승기 찍은 거 나 이거 내 유튜브에 올라와 있잖아.
네. 아, 문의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예. 후방 카메라는 디비 일레븐하고 똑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픽으로 다 보여주고 화질도 뭐 괜찮네요. 주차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와, 이거 문을 여는데 이 문 고리가 금속이야. 이 금속 느낌도 되게 좋아요. 되게 고급스러운 금속으로 만든 느낌이고, 이 가죽 보이시나요? 이렇게 약간 운 거? 이게 진짜 사람 손으로 다 민 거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거를 직접 봤어요. 애스턴마틴 공장에서 보게 되면 이 브랜드에 대해서 애착이 좀 생겨요. 플래그십 모델 같은 경우는 사람의 손길이나 좋은 소재 뭐 그런 것도 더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얘도 분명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국차들 특유의 되게 고집스러운 부분인데 이쪽에다가 시트 조절하는 걸 여기다 해놨어요. 보통 차들은 다 여기 있잖아요. 아니면 문짝에 요즘 다 붙여놓잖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 근데 얘는 여기다가 해놨어요. 사실 이게 편하지가 않아요. 애스턴마틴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신형들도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이라든가 앞에 프론트 디자인, 그 전체 proportion, long nose short deck 디자인이잖아. 이게 확실히 팔일이 슈퍼패스트처럼 언밸런스한 것도 없고 얘가 훨씬 더 프로포션 이런 건 멋있단 말이야. 슈퍼카에 가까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벤틀리랑 비교해봤을 때도 얘는 벤틀리 컨티넨탈 신형 더블유 십이보다 엄청나게 좋은 소재들을 썼는데 문제는 그걸 못 살렸다. 안에 있는 center fascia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디비 일레븐하고 전혀 차이가 없기 때문에 너무 아쉽고, 벤틀리 더블유 십이 같은 경우는 구형에 비해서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지만 그래도 약간 둔탁하고 배기음도 너무 절제돼 있고 스포츠라기보다는 더 지티에 맞춰져 있는 차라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스포츠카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둘 다 굉장히 비슷한 세그먼트에 있는 차인데 얘는 스포츠, 얘는 럭셔리인 거지. 굉장히 하이엔드 차인데 이 차가 솔직히 얘기하면 사억처럼 보이진 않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 되게 비싼 럭셔리 카를 타지만 티 안 나게 타는 럭셔리, 정말 슈퍼 리치를 위한 차인데 그런 소비자가 많이 없다는 거지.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돈을 쓰면 나 이만큼 돈 썼어요라고 봐주세요 이걸 하고 싶단 말이야. 얘는 돈 쓴 것만큼 티가 안 나는 차인 거지. 지티 세그먼트 시장에서 얼마만큼 어필이 될 것이냐 라고 하는 거는 question mark다 이거지. 그래서 아까 너가 얘기했던 대로 신차로 사기보다는 중고로 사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거야. 왜냐, 이런 점 때문에 중고 시장에서 감가가 많이 돼. 감가가 된 차를 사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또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거고, 이만큼의 원가를 생각하지 않고 때려 붓는 이런 럭셔리를 가진 차는 정말 벤틀리랑 얘밖에 없는데 얘가 더 럭셔리하단 말이야. 실제 소재를 보면 사람들이 많이 안 알아주고, 그리고 애스턴 마틴은 원래 감가가 많이 되라고 하는 시장의 기대 때문에 감가가 더 많이 되고 이런 브랜드긴 한데 중고로 사기에는 굉장히 좋은 거지. 한솔아, 이 뒤에 아기 카시트는 할 수 있니?
카시트 할 수 있어요.
아, 카시트 할 수 있어?
네.
이 뒤에도 가죽이 예술이야. 안전벨트도 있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요것도, 아, 이거 터치식이구나.
지속되잖아요, 에스턴.
이것도. 이거 밤에 키면 은근히 되게 무드등 되게 괜찮아 이거.
되게 예뻐요.
음.
애스턴 마틴이 감성적인 터치는 되게 좋아요. 대신 이제 테크놀로지가 생각보다 좀 애매한 게 있어서
음. 대기업의 수혜를 입다 말아서 그래.
벤츠 자율주행 기술 같은 게 다 들어가면 더 좋았을 텐데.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 벤틀리 같은 경우는 자회사로 편입이 되면서 폭스바겐 그룹의 수혜를 많이 입어서 차가 좋아진 거거든.
네.
걔네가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 미션이라든가 소프트웨어도 엄청 많이 가져갔단 말이야.
네.
벤틀리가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면 차가 엄청 좋아졌어. 얘네는 왜 벤츠 걸 안 갖다 쓸까? 그런 걸 갖다 써도 되는데.
벤츠랑 협업을 하려고 했으면 더 적극적으로 하지. S클래스 거를 갖다 쓰면 돼. center fascia 모니터랑 이런 거 다 갖다 써버리면 애스턴마틴 특유의 감성은 조금 없어지지만 차가 훨씬 좋아져서 더 잘 팔릴 텐데. 야, 이거 벤츠랑 똑같다. 돌아가는 거랑 완전 벤츠네, 벤츠.
벤츠네요.
어.
이런 데에다가 뭔가 아날로그 시계라도 좀 넣어줬으면 예뻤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워.
애스턴 마틴은 아날로그 감성이 되게 좋은 차인데 너무 디지털로 바뀌어서 난 이런 게 좀 아쉬워. 트렁크에는 미니 골프백 하나 들어가고, 와, 이건 진짜 애스턴마틴 로고를 이 forged carbon으로 만든 거는 이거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지 이거.
디테일이 정말 얜 죽이네. 브리티시 그린 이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고급스럽고 음, 흔치 않은.
흔치 않죠, 게다가.